네, 안녕하세요. 노브랜드 시월 십육일부터 시월 이십이일, 이십구일까지 행사하는 상품 이야기 있잖아요. 자, 고객님 구독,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샤인머스켓 한 상자에 구천구백팔십 원, 홍시 두 팩에 오천구백팔십 원, 칠레산 블루베리 삼백십 그램짜리 만 삼백팔십 원, 백이십오 그램짜리 사천칠백팔십 원, 안동사과 구천구백팔십 원, 서귀포 하우스 감귤 오백 그램짜리 두 팩에 육천구백팔십 원, 입장 거봉 한 상자에 구천구백팔십 원, 영천 머루포도 구천구백팔십 원, 사과 대추 오천구백팔십 원, 영암 무화과 팔천구백팔십 원, 단감 일 점 이 킬로그램짜리 두 봉에 팔천구백팔십 원, 미국산 사파이어 팔백 그램짜리 한 팩에 칠천구백팔십 원, 냉동 파이브베리 육천구백팔십 원, 델몬트 허니듀 후레쉬컷 사천구백팔십 원, 유러피안 모듬채소 사천칠백팔십 원, 백오이 이 입짜리고요 이천삼백팔십 원, 천안 백오이 삼 입짜리 삼천백팔십 원, 팽이버섯 삼 입짜리 천삼백팔십 원, 양상추 천구백팔십 원, 양배추 이천구백팔십 원, 나주꿀 고구마 일 점 오 킬로그램 한 상자에 육천구백팔십 원, 호박고구마 사천구백팔십 원, 꿀먹은 고구마 이천삼백팔십 원, 쌈 다시마 기획 이 입짜리고요 삼천백팔십 원, 투웨이 샐러드 삼천백팔십 원, 매콤 오돌뼈 볶음 칠천구백팔십 원, 왕십리식 야채 곱창 볶음 만 천구백팔십 원, 닭갈비 떡볶이 and 비빔면 팔천구백팔십 원, 의성 마늘 계란 이십오 구짜리 육천구백팔십 원, 청국장 먹인 계란 십오 구짜리 사천구백팔십 원, 구운란 삼십 구짜리 팔천사백팔십 원, 분리팩 훈제오리 만 사천구백팔십 원, 닭다리살 꼬치, 오리 다리살 꼬치, 춘천식 닭갈비용 닭다리 각각 칠천구백팔십 원, 암수한우 한우 등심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시면 사십 퍼센트 할인, 항공 직송 생연어 만 사천구백팔십 원, 냉장 훈제연어 육천구백팔십 원, 국산 홍가리비 팔천구백팔십 원, 국산 손질 삼치 칠천구백팔십 원, 매콤 주꾸미 볶음 만 삼천구백팔십 원, 냉동 훈제연어 육천구백팔십 원, 영양부추 가리비 무침 오천구백팔십 원, 참숯에 구운 직화곱창, 백곱창, 막창, 백막창 두 개 구매하시면 오천 원 자동 에누리. 자, 이번엔 이십구일까지 행사하는 상품 노브랜드 아우어 더티 초코쉘 헤이즐넛 삼천사백팔십 원, 더티 초코 페스츄리 바이트 천구백팔십 원, 더티 초코 청크 그래놀라 오천사백팔십 원, 더티 초코 모카라떼 천칠백팔십 원, 더티 초코 오믈렛 케이크 삼천칠백팔십 원, 성경 재래김 팔천구백팔십 원, 삼립 단파도빵 칠천백팔십 원, 미스터 브라우니 윈터 에디션 삼천이백팔십 원, 스위스롤 크리스마스 에디션 삼천구백팔십 원, 미니 계란빵 카카오 필링 삼천구백팔십 원, 코코아 토퍼 산타 루돌프 각각 이천사백팔십 원, 오리온 초코파이 삼천구백팔십 원, 오리온 고소미 이천육백팔십 원, 오리온 찍먹 나초 치폴레 마요 이천오백팔십 원, 해태 오에스 미니 이천팔백팔십 원, 해태 버터링 딥 초코 삼천이백팔십 원, 크라운 마이쭈 멜론 망고 삼천팔백팔십 원, 크라운 새콤달콤 포도 복숭아 천팔백팔십 원, 칸타타 프리미엄 라떼 아메리카노 각각 구백구십 원, 플러스원 발수 코팅 에탄올 워셔액 이천구백팔십 원, 뱁셀 알카라인 건전지 에이에이, 쓰리에이 각각 칠천팔백팔십 원, 디즈니 남여 수면바지 구천구백팔십 원, 산리오 포근포근 수면 양말 구천구백팔십 원, 삼양 간짬뽕 삼천사백팔십 원, 오뚜기 진짬뽕 사천구백팔십 원, 팔도 진국 설렁탕면 이천구백팔십 원, 로스팅 짜장 고추 기름 라면 이천사백구십 원, 동원 하루 두 장 고칼슘 치즈 사천구백구십 원, 투다리 김치 오뎅 전골 팔천구백팔십 원, 삼립 폭신폭신 에그볼 패밀리 이천구백팔십 원, 도브 뷰티 크림바, 센시티브 뷰티바 각각 사천구백팔십 원, 풀무원 탱글 소시지 철판 볶음밥, 우삼겹 김치 볶음밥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육천사백팔십 원, 비꼰 황진쌀 삼만 사천팔백 원, 건강곡물 혼합 십오 곡 사천구백구십 원, 간편하게 먹는 퀵 오트밀 삼천구백팔십 원, 국산 현미 누룽지 오천구백팔십 원, 버터구이 대왕 오징어 육천사백구십 원, 도톰한 백진미 오징어 만 이천팔백 원, 미국산 구운 땅콩 사천사백구십 원, 구운 아몬드 육천구백팔십 원, 호두 육천구백팔십 원, 쫀득이 오징어 구천구백팔십 원, 꼬마 지포 칠천구백팔십 원, 파스테로 오직 우유 백 퍼센트 플레인 요구르트 이천사백구십 원, 요플레 그릭 마일드 삼천삼백팔십 원, 한돈 부어스트 오리지널 사천사백구십 원, 롯데 의성마늘 순한 베이컨 삼천팔백사십 원, 아워홈 백김치 삼천구백구십 원, 씨제이 고메 소바바 마소킥 순살 사천팔백팔십 원, 초록매실 천팔백구십 원, 이 퍼센트 부족할 때 구백구십 원, 환타 오렌지 천삼백사십 원, 델몬트 콜드 포도 삼천이백사십 원, 키오스 착즙 오렌지 주스 사천구백팔십 원, 노브랜드 간송 노블 화장지 만 오천팔백사십 원, 노브랜드 간송 미용 티슈 삼천사백이십 원, 퍼실 라벤더 실내 건조 각각 팔천사백팔십 원, 퍼실 디스크 라벤더 실내 건조 각각 만 삼천팔백 원, 스너글 섬유유연제 허거블 코튼 팔천사백팔십 원, 스너글 섬유 탈취제 허거블 코튼 더블 소프트, 스파클링 시트러스 더블 소프트, 멜로우 선샤인 퀵 드라이 각각 삼천사백구십 원, 스너글 섬유 탈취제 허거블 코튼 더블 소프트, 허거블 선샤인 퀵 드라이 각각 오천삼백팔십 원, 도브 라벤더 하이드레이션 바디워시 육천구백팔십 원, 바세린 오리지널 프로텍팅 젤리 이천육백이십 원, 로지텍 마우스 만 삼천팔백 원, 풀무원 다논 액티비아 업 딸기 플레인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천구백팔십 원, 마니커 통살 팝콘치킨 두 개에 팔천구백팔십 원, 다농원 유기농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두 개에 만 오천팔백 원. 자, 고객님 이렇게 노브랜드 행사 안내해드렸고요. 자, 이번 주 괜찮죠? 자, 이번 주도 노브랜드에서 알뜰 쇼핑 하시고요. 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